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전에 이 고무나무를 공중 취목해서 뿌리를 내려서 단지, 고추장 단지 막어진 데에다가 리치쏘일을 이용해서 심었는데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모습을 일단 말씀을 드리며, 많은 분들이 제가 동영상을 하니까 전화번호를 알 수 없습니다. 리치쏘일을 구입하고 싶습니다. 너무나도 죄송스럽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 물어보는데 이렇게 빨리빨리 답하지 못해서, 그리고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고 그래요. 그래서 전에 유튜브로 어, 이렇게 율마 허브도 심어봤고 커피나무도 얼마 전에 심었는데 물을 충분히 줬을 경우에는 어떠한 현상이 나는군이, 어, 이렇게 두 개에서 비교해 보십시오. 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여전히 다르잖아요. 이것은 커피색, 진한 색으로 이렇게 초콜릿 색깔처럼 진한 색으로 물을 충분히 주었을 때 위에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가까이 가 보겠습니다. 마른 상태에서 보면은 이렇게 푸성푸성하니 연한 색각으로 마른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흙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물을 주었을 때는 안 돼요. 잘 이렇게, 이렇게 초콜릿 색깔, 커피 색깔로 그 들어보면은 묵직해요. 그리고 이거는 들어보면은 가풋하지요. 이 흙 색깔을 보고 알 수가 있어요. 이 정도 말르면은 급하지가 않아요. 밑에, 맨 밑에가 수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 화분 같으면 이 정도 말르면은 거의 죽어갑니다. 예를 들자면은 많이 거의. 근데 이 상태에서는 미래 수분이 있지만 그래도 너무 안 주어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랐을 때에는 물을 주어야 되죠. 특히 율마 같은 경우는 물을 한번 빼먹는다든가 에, 그러면은 어느새 죽어갑니다. 율마 허브, 로즈마리 허브도 힘들다고 하죠, 사람들 많이. 그래서 이렇게 물 주었을 때는 이 정도 커피색 진한 색, 말랐을 때에는 연한 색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연한 색으로 되었을 때에 이렇게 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물을 준비해서 일 리터인데 이거 일 리터를 다 부숴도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말랐습니다. 말랐, 구멍이 막아졌다고 해서 물을 전혀 안 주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말르면은 물을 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지금 말라가지고 어, 좀 말라가지고 흡수가 서서히 되어갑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음, 마른 것 좀 흡수되라고 하고, 오늘은 저희가 심어 보, 심어 드릴 것이 이 막아진 화분에다가 막은 화분에다가 줄사철나무, 줄사철나무 색깔도 햇빛을 많이 보면은 이 색깔이 굉장히 진하고 황금색으로 변하지요. 이 월동도 하는 겁니다. 줄사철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줄처럼 타고 벽 타고 가기도 하고 바위 돌을 타고 가기도 하고 벽을 타고 가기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화분에 넣으면은 이렇게 좀 늘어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막아진 화분에다가 오늘은 노지 월동도 하는 줄사철 나무를 심어 볼 겁니다. 심어보기 전에 벌써 아까 물 줬는데 물이 전부 다 흡수돼 버렸어요, 금방. 그래서 다시 물을 더 주겠습니다. 일 리터 정도 이 용기에 많이 마른 듯 보이니까 이 용기에 삼분의 일을 주면은 한 일 리터 정도 되면은 삼분의 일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 흡수하는 동안에 잠깐 또 여러분들 앞에 이 막아진 화분에다가 리치 소일을 먼저 제가 삼분의 일 정도 최하로, 화분이 좀 크니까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절반 정도 리치 soil을 넣어주셨고요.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이 화분을 한번 빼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물오물하고 거꾸로 하면은 예, 예, 이 정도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너무 꽉 쩔었습니다. 먼저 위에부터 낙엽이나 좋지 않는 것들을 위에부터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리치 soil을 심을 때에 전혀 풀을 싹, 뿌리를 다 털으면 안 됩니다. 그런 정도, 어느 정도 분갈이 할 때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야 몸살도 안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막 뿌리 다 털어가지고 몸살한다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뿌리가 꽉 쩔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잘라내겠습니다. 좀 이게 생명력이 월동이 강해요. 줄사철이 노지에도 월동도 되고 햇빛을 대신 충분히 봐야 색깔도 황금 색깔도 나더라고요. 뿌리가 꽉 쩔어서 제가 좀 잘라내겠습니다. 새 뿌리도 나오라고 이 정도 잘라내고, 이 막아진 화분에다가 리치 soil 절반 이상, 절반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이 심어진 높이까지 항상 맞추면 되고, 너무나 높게 하지 말고 조금 낮아져야 물을 줘도 이렇게 저기 할 수가 있습니다. 참 이렇게 해서 앞뒤 보고 가운데 센터 맞추고, 네, 리치 soil을 이제 이, 이 리치 soil을 그대로 넣어 주시면 돼요. 심는 것은 준비되면은 흙이랑 이런 것들만 준비가 되면은 바로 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내가 센터만 맞추고 리치 soil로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삥 돌아가면서 리치 soil을 이렇게 눌러주겠습니다. 가운데 아까 중앙 있고 옆에 센터 가상 돌아가면서 예, 리치 soil로 채워 주겠습니다. 그리고 눌러 주시고요. 음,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눌러 주시고 이제 첨경이라고 하죠. 첨경 위에다가 보기 좋게 마사를 넣어도 되지만 저는 되도록이면은 이런 리치 soil을 심을 때는 이제 다육이 위에는 거의 안 주려고 그래요. 안 넣으려고 그래요. 마사를 안 넣고 말랐나 안 말랐나 관찰도 하고 그러려고. 그리고 대부분 넣고 싶으면은 첨경을 이런 돌, 돌들을 보기 좋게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보기 좋게 동도라미에서 이렇게 보기 좋게 네 개 정도 되고, 이 커피나무도 보기 좋게 하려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디피용으로 이렇게 두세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놓으면은 벌써 물 아까 또 다 쏟아졌네요. 물 마저 흐뭇하게 주겠습니다. 음, 일 리터 정도 이렇게 했고요. 이것도 돌 첨경 이렇게 놓으면은 보기가 언뜻 다른 첨경이라고 그러죠. 첨경물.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줄사철도 이렇게 충분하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 용기에 삼분의 일 정도 감안해서 물을 서서히 주시면은 됩니다. 오늘은 줄사철을 배수구 없는 화분에 특허받은 흙, 이 리치소일, 리치소일을 위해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집에 있는 모든 식물들 이제 구멍 뚫지 마세요. 음, 구멍 뚫지 마시고 이제 분갈이 할 때 막아진 데다 심고, 많은 분들이 또한 막아진 것이 아까우니까 뭐 이제 막아가지고 쓴다고 그래요. 예, 가능합니다. 막아서도 쓰고, 또한 뚫린 화분에도 이 흙을 쓰면 좋지만 저는 좀 아깝고 귀하기 때문에, 비싼 흙이기 때문에, 고급 흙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계속 다, 다른 식물들을 계속해서 분갈이 하여 줄 할 터인데, 좋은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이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되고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소식을 받아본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